네, 오늘은 명상에 있어서의 주의 집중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든 명상은 주의 집중의 연속이지요. 요가 명상이든 또 단전호흡에 있어서의 명상이든 마음 챙김 명상이든 주의 집중의 연속인데요. 이 주의 집중이란 무엇일까? 보통 여러분들이 일하시면서 공부하신다든지 청소하고 요리하면서도 집중은 해야 되죠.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평상시의 집중 상태와 명상에 있어서의 집중 상태는 무엇이 다를까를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이제 평상시에 일하시거나 공부하시면서 집중하실 때는 어떤 목적이 있어요. 그것을 잘 해내야 된다는 중요도가 아무래도 높게 되겠죠. 그 상태에서는 욕망이나 욕심이 생길 수도 있고 또 집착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한 상태에서 몸에 아무래도 힘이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한번 잘 관찰해 보세요. 네, 예를 들어서 악관절을 앙 다물고 악관절에 힘이 들어가 있다든지 어깨에 딱 힘이 들어가서 어깨가 올라가 있다든지 그렇게 됩니다. 그런데 명상에 있어서의 집중 상태는 그런 긴장된 주의 집중이 아니라 이완된 주의 집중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중요도를 내려놓으시고요. 명상을 내가 잘해야지 이런 마음일수록 사실 명상이 더 잘 안 돼요. 네, 그래서 잘해야 된다는 마음을 내려놓고 편안하게 휴식하듯이 하시는데 그럼에도 또 집중은 하셔야 돼요. 네, 이게 조금 힘들 수 있죠. 네, 내가 의도를 하고 집중은 하되 애쓰는 마음을 내려놓습니다. 애쓰지 않고 하는 것이 오히려 더 명상이 잘 되세요. 그래서 그냥 그대로 그 순간에 편안하게 머문다. 대상에 편안하게 의식을 둔다. 네, 이런 마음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명상을 할 때 우리가 어디에 집중을 해야 할까요? 몸에 집중하는 것이 좋을까요? 마음에 집중하는 것이 좋을까요? 네, 아무래도 명상이 마음을 다스리는 거기 때문에 마음에 집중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네, 하지만 우리의 마음은 또 우리의 생각은 수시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합니다. 과거로 갔다 미래로 갔다. 네, 우리가 하루에 한 실제로 5만에서 6만 가지 생각을 한다고 해요. 네, 그래서 이 마음이 현재에 머물기가 힘들어요. 과거에 대한 번뇌와 집착 혹은 미래에 대한 그러한 불안과 망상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네, 그러나 몸은 그 특성상 항상 현재에 머물고 있습니다. 네, 몸이 과거로 갈 수도 없고 미래로 갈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몸에 대한 감각에 집중하고 호흡에 대한 감각에 주의 집중을 두시고 있을 때 그때는 여러분들이 온전하게 현재의 의식이 머물고 현재를 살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훈련들이 잘 되면서 명상이 좀 숙련이 되시면 내 마음을 좀 더 바라보고 통찰하는 것을 하시면 돼요. 그런데 초보자분들은 특히 몸에 집중하시면서 몸 감각을 계속해서 느끼고 관찰하시는, 또 그 몸에는 호흡이 또 포함됩니다. 그래서 호흡을 바라보시고 집중하는 이러한 훈련이 좀 처음에는 되시는 것이 훨씬 더 명상에 도움이 되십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후레쉬로 대상을 비추듯이 여러분의 의식이 원하는 대상에 주의 집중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네, 그런데 우리는 느낌이 강한 쪽으로 우리의 의식과 마음이 이렇게 훅 쏠려요. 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아, 내가 오늘은 밥을 먹으면서 먹기 명상을 해야겠다. 네, 이렇게 이제 명상을 하면서 밥을 먹고 있는데 가족분이 저쪽에서 거실에서 TV를 보고 있네요. 네, 그런데 막 이제 뭐 개그 콘서트가 나와요. 깔깔대면서 막 웃어요. 그러면 밥을 먹다가도 의식이 그쪽으로 훅 쏠리게 됐죠. 그러면서 또 감정이 또 일어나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알아차리고 다시 또 밥 먹는 또 이 명상 행위에 주의 집중을 하는 것. 네, 그것이 또 명상이에요. 그래서 원하는 대상에 주의 집중을 내가 할 수 있는 것. 네, 이런 훈련이 계속 되면서 이제 알아차림이라고 하는데요. 알아차리고 내가 원하는 곳에 주의 집중을 두고 또 의식이 뺏겨요. 알아차리고 다시 또 원하는 곳에 주의 집중을 하면서 우리 의식 조절 능력이 생기게 됩니다. 네, 그러면서 마음의 주인이 되어 가는 거죠. 마음 근육이 커지게 됩니다. 네, 마음 근육에 대해서는 다음에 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